독일 아저씨 킴스그릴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ribs를 구워봤는데요. 이거는 바로 baby back ribs를 구워봤습니다. 어떻게 만드는지 처음부터 천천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염지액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소금을 두 가지를 쓸 건데요. 처음에는 맛소금을 한 30g 정도 넣고요. 여기에다가 나머지 50g 채워지는 것까지 일반 소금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50g 넣었고요. 설탕도 25g 넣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물 1.2리터를 넣으시면 됩니다. 물 1리터, 1리터에 200ml를 더, 후추도 한 티스푼으로 한 티스푼 정도 넣어주시면은 맛이 더욱 좋습니다. 자, 이제 이거를 잘 녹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간단하게 만드는 염지액이 정말로 간단하게 끝이 납니다. 잘 녹여주시고요. 그 다음에 고기 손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보면은 뒤에 막이 있습니다. 이 막을 걷어내 주시는 게 좋은데요. 이 막을 걷어내시기를 낼 거면은 이런 조그만 칼을 가지고 살짝 끝에를 칼집을 내주신 다음에 이런 수저 같은 거, 숟가락 같은 걸로 끝에를 살짝 벌려줍니다. 그러면 껍데기가 살짝 이렇게 올라오죠. 자, 그때 이런 휴지를 이용해 가지고 잡으신 다음에 당기시면은 잘 벗겨져요. 이렇게 쉽게 아주. 자, 이렇게 벗기시면 됩니다. 아주 간단하죠? 자, 이 주사기를 가지고 이제 염지를 할 건데요. 만약에 이 주사기가 없으신 분들은 물에다가 하루 정도 24시간 정도 담가 주시면은 또 괜찮습니다. 반대쪽에서도 한번 넣어서 이렇게 넣어서 주사로 고기를 조금 양념이 좀 배게끔 이렇게 놔둬 주시면 됩니다. 하룻밤 정도 재워놓다가 내일 구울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고기를 하룻밤 정도 재운 다음에 이렇게 해서 꺼내놔서 물을 뺐습니다. 아주 잘 절여진 것 같죠? 여기다가 이제 rub를 할 건데요. rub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파프리카 가루나 조금 매운 고춧가루 있으시면 매운 고춧가루 좀 쓰셔도 되고요. 그거 한 2숟가락 정도 일단 넣도록 하겠습니다. 한 3숟가락 넣을게요.
설탕은 한 3분의 2 숟가락 정도 될 것 같아요. 3분의 2 숟가락 정도 넣고요. 마늘가루는 한 숟가락 정도 넣도록 하겠습니다. 네, 후추도 반 숟가락 정도나 한 숟가락 정도, 반 숟가락 정도 될 것 같네요. 설탕도 한 3숟가락 정도 넣도록 하겠습니다. 4숟가락 넣을게요. 설탕은 4숟가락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잘 섞어주시면은 rub이 아주 간단한 rub이 완성이 됩니다. 고기를 이제 rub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식여자나 겨자가 있으시면은 위에 발라주시면 아주 좋아요. 근데 저는 오늘 식여자가 있기 때문에 식여자를 위에다 좀 발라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식여자만 발라도 굉장히 맛이 좋은데, 자, 이렇게 발라서 준비를 해주시면 돼요. 자, 이제 모든 준비가 다 끝났습니다. 이제 밖에 나가서 굽는 거 어떻게 굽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동그란 그릴을 사용할 건데요. 오늘은 온도를 좀 높이기 위해서 양쪽에다가 숯을 놨습니다. 그래서 숯을 서서히 붙일 수 있게 항상 보여드리는 거 그렇게 했고요. 가운데다가는 알루미늄 호일을 놔서 물을 여기다가 조금 뜨거운 물이나 따뜻한 물을 꼭 넣으셔야 됩니다. 찬물 넣지 마시고요. 그래서 약간 고기가 완전히 마르지 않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넣으시고요. 그릴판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177도, 178도, 180도에 거의 다 가까워졌고요. 여기 그릴 온도계로는 이것도 180도가 됐네요. 거의 정확한 것 같습니다. 자, 고기를 얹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고요. 1시간 반에서 2시간 정도 후에 꺼내서 마지막 처리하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설명은 안 드렸는데 이 환풍구 위치요. 숯불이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있죠. 그러면 숯불이 한쪽으로만 있을 때는 숯불 반대쪽으로 환풍구가 오게끔 놓으시면 되고요. 양쪽으로 있을 때는 이 가운데 부분으로 올 수 있도록 이렇게 놓으시면 됩니다. 잘 보이도록 이렇게 하도록 할게요.
자, 해서 요것도 좀 이렇게 좀 닫아 주시고요. 자, 요렇게 해서 2시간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1시간 40분 정도가 지나갔는데요. 한번 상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태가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잘 보이시나요? 자, 고기도 뼈도 이렇게 잘 나오고 아주 부드럽게 잘 익은 것 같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아직 끝이 아니고요. 고기를 꺼내 가지고 알루미늄 호일을 벗기고 바로 이제 소스를 발라서 굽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바베큐 소스에다가 케첩하고 흑설탕을 좀 넣어가지고 제가 맛을 조금 더 살렸습니다. 요거를 발라가면서 훈연도 같이 하도록 할게요. 일단은 요거 먼저 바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의 훈연향을 입히기 위해서 여기에다가 나무를 살짝 몇 개, 이거는 배나무인데요. 이걸 넣도록 할게요. 자, 훈연을 하실 때는 환풍구를 조금 많이 닫아 주시고요. 조금만 열으시고요. 이 상태에서 어차피 다 익었으니까요. 나무의 향을 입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10분, 15분에 한 번씩 나오셔가지고 소스를 계속 발라주는 것도 또 좋은 방법이에요. 자, 좀 이따가 소스 바를 때부터 뵙도록 할게요. 5분 정도가 지났습니다. 소스를 한번 더 발라줄게요. 자, 이러고 한 번 더 바른 다음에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한 10분, 15분이 지났습니다. 다 된 것 같은데요. 냄새가 아주 기가 막힙니다. 열어보도록 할게요. 자, 어떻게 보이시나요? 아주 먹음직스럽게 보이죠? 자, 들어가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모두 완성이 됐습니다. 한번 하나를 꺼내서 잘라보도록 할게요. 작은 거 말고 좀 큰 거를 꺼내볼게요. 자, 오, 보이시나요? 아주 정말 기가 막히게 잘 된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됐습니다. 어우, 뜨거운데, 바로 그릴에 들어가서 굽지 않고 이번엔 처음에 알루미늄 호일을 감싸서 구운 다음에 훈연을 한 건데, 훈연량이 조금 약할 수는 있지만 부들부들한 고기 육질을 원하시면은 이게 훨씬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한번 한 대를 뜯어보도록 할게요. 가운데 있는 걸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은 것 같죠? 잘 된 것 같은데 요번엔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오. 이 방법이 최고인 것 같습니다. 훈연향도 살짝 들어가 있고, 짭짤 달달하니 굉장히 맛이 좋은데요. 호일로 감싸고 육즙을 가둔 다음에 그 다음에 훈연향을 살짝 입혀도 충분히 훈연향이 납니다. 굉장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다음부터는 이 방법으로 여러 가지 소스를 가지고 또 계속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먹다 남은 뼈도 이렇게 있지만 너무 맛이 훌륭합니다. 살짝 매콤한 맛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cayenne pepper, 약간 매운 고춧가루를 넣으셔가지고 이렇게 하시면은 기가 막힌 것 같습니다. 맛이 너무 좋습니다. 꼭 한번 따라해 보시고요. 다음 시간에도 여러 가지 그릴을 통해서 여러분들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맛있는 식사하세요.